무언가 지르고 싶다면 구독해요. 안녕하세요, Haeyong입니다. 자, 오늘은 레이저 팬이라면 무조건 한 번은 가야 하는 장소, 지방에 계신 분들이 서울 오면 한 번쯤 들리는 곳, 국내에서 가장 크다는 레이저 매장, 바로 강변 테크노마트에 있는 레이저 매장에 다녀왔습니다. 제가 저번에 일렉트로마트 레이저 매장에 다녀왔지만 여기는 국내에서는 가장 규모가 큰 매장이라고 보면 되고, 최근 7월쯤인가 리뉴얼을 하면서 매장의 규모가 전보다 더 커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과연 어떤 제품들을 판매하고 있고 헤드셋이나 마우스, 키보드 같은 것들도 다 실제로 체험해볼 수 있는지, 희귀한 것들도 판매를 하는지 한번 쭉 구경을 해봤습니다. 먼저 위치는 강변 테크노마트 8층에 있고, 워낙 블랙과 그린의 강렬한 조합으로 8층에 올라오면 쉽게 매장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레이저 제품을 구매하면 한 번쯤 봤던 공식 판매점 미래컴 블루트랙에서 운영하고 있는 매장이고요. 그럼 한번 자세히 구경을 해볼까요? 먼저 계산하는 곳 카운터인데, 여기에는 제가 최근에 리뷰했던 레이저 해머헤드 트루 와이어리스 X와 레이저 해머헤드 트루 와이어리스 크로마, 레이저 해머헤드 트루 와이어리스 프로 모델이 아크릴 케이스에 진열되어 있어서 earbud랑 충전 케이스까지 전부 자세히 볼 수 있었고, 3개의 제품 전부 다 여기서 직접 구매도 가능했습니다. 그 옆에는 레이저 가방들이 쭉 보였는데 레이저 가방이 다 있는 건 아니었지만 그래도 최근에 출시했던 가방은 판매 중이었습니다. 저 홀로그램 레이저 로고가 있는 가방은 제가 리뷰도 했었죠. 여기서 실제로 가방도 착용해보면서 만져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는 모자랑 마스크, 티셔츠 등등 있었는데 이거는 판매하는 건 아니고 구매 시 사은품으로 주는 거라고 하네요. 레이저 토마호크 미니 ITX도 보였고요. 하드 타입과 천 타입을 반반 섞은 하이브리드 마우스패드, 스트라이더도 사이즈별로 판매를 하고 있었는데 이 제품은 저도 현재 메인으로 사용하는 제품인 만큼 방수도 되고 실제로 꽤 괜찮은 제품입니다. 매장에 다 전시되어 있어서 만져볼 수도 있었고요. 그리고 살짝 옆으로 가면 여기 레이저 제품을 각 컬러별로 세트로 구성을 해서 아주 멋지게 세팅을 해놨습니다. 제가 아주 오래전에 머큐리 풀세트 영상을 한번 올렸었는데 진짜 이런 식으로 컬러별로 세트로 구성을 하면 그 레이저 감성이 더 확 느껴집니다. 개인적으로는 이 머큐리 세트가 가장 마음에 들긴 하는데 여기서 실제로 쿼츠나 머큐리 컬러 색감도 보시고 세트로 세팅을 하면 어떤 느낌인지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물론 여기에 세팅된 제품은 일부분만 세팅을 한 거라 머큐리 쿼츠 컬러로 된 제품은 더 많다고 보면 되고요. 그리고 보통 컬러별로 판매하는 경우가 잘 없는데 여기는 이렇게 머큐리, 쿼츠 다 이런 식으로 판매를 하고 있어서 세트로 구성하실 분들은 여기서 싹 세트로 구매를 해도 됩니다. 바로 뒤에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레이저 게이밍 의자, 이스커도 있어서 실제로 앉아보고 lumbar support도 사용을 해보고 다 해볼 수 있습니다. 특히 레이저 이스커의 경우 앉았을 때 느낌이 어떤지 가장 궁금할 텐데 여기서 앉아보고 구매하는 게 좋을 것 같더라고요. 레이저 헤드 쿠션이랑 등받이 쿠션도 있으니 이것도 실제로 장착을 해보고 어떤 느낌인지 경험해볼 수 있었습니다.
여기에는 조금 오래된 제품이긴 하지만 레비아탄 soundbar도 있는데 사실 저는 이 제품 무척 궁금하긴 한데 나중에 기회 되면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그 옆에 이렇게 서브 우퍼도 있어서 gaming soundbar로는 음질 괜찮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니면 시간 내서 여기서 직접 들어봐도 될 것 같고요. 여기는 레이저 제품을 활용해서 데스크 setup을 한 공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책상 위를 레이저 제품들로 세팅을 했을 때 이런 느낌이다. 그리고 이렇게 세팅할 수 있다. 뭐 이런 식인 거죠. 다 제가 리뷰했던 제품들이기도 합니다. 아, 노무크로마 스피커 제품을 제외하면 이거는 확실히 제가 직접 보니까 RGB 광량이 듣던 대로 많이 약하기는 합니다. 이번에는 레이저 헤드셋 블랙샤크 시리즈 3종입니다. 여기에 이렇게 전부 다 진열되어 있어서 실물을 볼 수 있었고, 하나 특이했던 건 여기에서도 필립스 휴 제품들을 판매하고 있더라고요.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필립스 휴 제품들이 레이저 시냅스랑 같이 연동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필립스 휴 인기 조명 제품들을 같이 판매하고 있었고, 만약 RGB 조명으로 좀 더 세팅하고 싶은 분들은 같이 구매를 해도 괜찮을 것 같았습니다. 물론 종류는 그렇게 많지는 않았고요. 그리고 구매하기 어렵다는 레이저 썬더볼트 4 도킹 스테이션도 여기서 판매하고 있으니 혹시 관심 있으면 구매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 위에는 레이저 PBT keycap 컬러별로 전부 다 판매를 하고 있고, 그 옆에는 최근에 출시한 레이저 PBT keycap과 코일 케이블 세트 제품도 컬러별로 다 판매하고 있었습니다. 이건 그 바로 위에 진열대 쪽을 보시면 포인트로 장착된 PBT keycap이나 코일 케이블까지 전부 다 실제로도 볼 수 있었고요. 와, 그리고 여기에 제가 정말 잘 사용하고 있는 레이저 노트북 sleeve도 사이즈별로 있더라고요. 이거 레이저 로고 홀로그램으로 적용되어 있어서 진짜 멋집니다. 또한 제가 최근에 올렸던 헌츠맨 V2 키보드 진짜 이번에 너무 잘 나왔죠. stabilizer가 살짝 아쉽긴 하지만 이 정도면 예전보다 정말 많이 발전했다고 생각이 되고, 여기서 이번에 출시한 헌츠맨 V2 4종 전부 다 구매가 가능하고 직접 타건까지 가능했습니다. 즉 헌츠맨 V2 full배열, tenkeyless, 그리고 purple 스위치, 2세대 linear 스위치까지. 제가 보자마자 tenkeyless 모델 palm rest 확인을 해봤는데 full배열은 palm rest 자석 방식이고 tenkeyless는 그냥 붙여서 사용하는 거더라고요. 타건 느낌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서 실제로 다 타건해보면 좋을 것 같고, 당연히 헌츠맨 V2 외에도 레이저 키보드 거의 모든 제품들을 여기서 다 타건해볼 수 있습니다. 스위치별로. 예를 들면 헌츠맨 엘리트 purple 스위치, linear 스위치, 아주 독특한 타건감을 가지고 있는 오나타 V2도 보였고, 헌츠맨 미니, 이것도 최근에 리뷰했지만 블랙 위도우 V3 미니까지. 진짜 레이저 키보드는 옛날 제품부터 가장 최근에 출시한 것까지 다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심지어 블랙 위도우 V3 미니 팬텀 에디션 모델도 이렇게 볼 수 있었고요. 팬텀 에디션은 보시는 것처럼 그 팬텀 keycap이 기본적으로 장착된 모델입니다. 당연히 팬텀 keycap도 따로 판매하고 있었고요.
또한 레이저 기계책 스위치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아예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니 여기서 이렇게 스위치 설명과 스위치를 직접 눌러보면서 느낌도 알 수 있었고, 헤드셋도 종류별로 쭉 다 나열되어 있어서 디자인도 보고 착용감도 느껴보고 무게, 음질 다 경험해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는 정말 오래되고 희귀한 헤드셋 제품도 이렇게 보였고요. 저도 이런 제품들은 사실 제가 레이저 브랜드를 알기 전에 출시했던 제품들이라 디자인이나 음질이 궁금하지만 뭐 옛날 제품들이니 당연히 최근 제품들이 더 좋긴 하겠죠. 아마 소장용으로 구매하시는 분들에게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헤드셋도 이런 식으로 각 컬러별로 다 판매를 하고 있었고, 가장 최근에 출시했던 오퍼스 X 모델이나 바라쿠다 X 모델도 다 있었습니다. 특히 오퍼스 X 모델의 경우 이 세 가지 컬러를 전부 다 판매하더라고요. 녹색은 원래 레이저 공홈 단독 판매인 줄 알았는데 녹색 컬러 원했던 분들은 여기서 구매하면 좋겠죠. 그리고 레이저의 거의 대부분의 마우스를 여기서 다 잡아볼 수 있었는데 옛날 제품을 제외하면 대부분 다 있다고 보면 됩니다. 데스애더 시리즈, 나가 시리즈, 바이퍼 시리즈, 오로시 V2, 바실리스크 시리즈까지 유선, 무선 전부 다 있어서 직접 잡아보고 나에게 맞는 마우스가 어떤 건지, 사이즈는 어떤지 비교해볼 수 있었고, 지금 보고 있는 이 모델은 저도 처음 잡아보는데 데스애더의 대칭형 느낌이 나더라고요. 디자인 자체는 레이저 느낌과는 조금 달랐지만 멋지긴 했습니다. 레이저 마우스 패드도 다양하게 있었는데 당연히 인기 모델은 다 있었고, 예를 들면 골리아투스 익스텐더 RGB 크로마, 기간투스 V2, 스트라이더 전부 다 사이즈별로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저는 처음 보는 배틀필드 4 레이저 마우스 패드도 보였는데 제가 신기해서 이걸 계속 보다가 사장님이 이걸 하나 선물로 주셨습니다. 조만간 이거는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타르타로스 V2 모델이랑 타르타로스 프로 모델도 같이 나란히 전시되어 있어서 이거 두 개를 직접 비교해 볼 수 있었고, 보시는 것처럼 디자인적으로는 큰 차이는 없지만 타건 느낌이 가장 다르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저 구석에는 레이저 palm rest도 사이즈별로 다 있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하이라이트, 레이저 블레이드가 다 전시되어 있어서 사이즈별 느낌, 실제 블레이드 모습, 그리고 정말 작은 사이즈의 스텔스 모델까지 전부 다 확인이 가능했습니다. 물론 블레이드 모델이 스펙별로 다양하게 전시되어 있는 건 아니라서 스펙을 비교해보는 건 어려웠지만 블레이드의 실제 모습과 디자인, 그리고 전체적인 마감을 보는 데에는 큰 무리가 없어 보였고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까지 강변 테크노마트에 있는 레이저 매장을 쭉 둘러봤는데 현재 레이저에서 판매 중인 모든 제품이 다 있다고는 얘기할 수 없지만 제가 봤을 때 오래된 모델을 제외하면 거의 대부분 있는 것 같고, 아무래도 국내 정발된 제품 위주로 판매를 하다 보니 당연히 미정발 레이저 제품을 구매하시는 분들에게는 살짝 아쉬운 부분도 있을 수 있지만 이 정도면 거리만 멀지 않다면 꼭 한번 와서 실제로 경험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감히 얘기해보지만 레이저 오프라인 매장에서 여기만큼 레이저 제품 종류가 많은 곳은 아마 없을 겁니다. 제품 라인업이나 일부 희귀한 제품까지 판매를 하는 거 보면 확실히 국내에서는 가장 괜찮은 레이저 매장으로 생각이 되고, 이스크 의자를 체험해볼 수 있는 매장도 사실 거의 없어서 그것도 큰 장점으로 보였고요. 만약 지방에서 서울로 올라왔거나 또는 이런 매장을 몰랐거나 레이저 제품을 직접 경험해보고 구매하고 싶은 분들은 한 번쯤 오면 정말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새로운 레이저 매장이 또 생기면 방문해서 이런 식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Haeyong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